Oh, I'm from California. Where at?
Uh, San Diego.
Oh, I'm from Irvine.
Oh, okay.
Ah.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
아, 이제 지금 퇴근하시나요?
맞아요. 우리 금요일은 다섯 시 퇴근.
음, 어, 좋은 복지네요.
내가 빨리 가고 싶어서 만들었어요. <laughs>
오늘 뭐 퇴근 후 따로 일정이 있으신가요?
업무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지인들과 저녁 식사가 있어서 좋은 곳으로 가요. 어? 퇴근한다. 얼른 타. 어. 다섯 시 퇴근하니까 좋지? 네. 늦었네. 다섯 시 십오 분이네. 야근했네 오늘.
식사하러 가시는 곳은 어떤 곳인가요?
제가 대한민국에서 개인적으로 정말 제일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 근데 오늘 가는 곳은 미슐랭 레스토랑인데요. 세븐스도어이라는 곳인데 이 셰프님이 김대천 셰프님인데 한번 가보세요. 되게 unique하고 거기 가면 되게 재밌는 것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금요일이라 차가 많이 막히겠다. 저는 지금 여기 갑니다. 세븐스도어.
어떻게 친해지셨을까요?
어, 한 번은 우연히 지인들이랑 왔는데 우리 데비마이어 그린박스가 여기 open kitchen에서 막 다 쓰고 있는 거야, 셰프들이. 그래서 내가 모른 척하고 물어봤지. 어, 저 녹색 통은 뭐예요? 그랬더니 우리 그 패밀리 박스 사 점 오 리터짜리를 들고 오더니 막 자랑을 하는 거야. 여기에요, 고객님. 저희가 키로당 이천만 원짜리 truffle mushroom을 넣는데 이거 정말 오래 가요. 제가 어디서 이 통 나셨어요? 했더니 청담 에스에스지에서 있길래 샀는데 정말 오래 가고 마지막에 디저트 위에 이렇게 딱 꽂아주는 허브 같은 거 있거든요. 그게 저녁만 되면 이렇게 힘이 빠져서 어떻게든지 얼음물에 넣었다 뺐다 하는데 우리 통에 넣었더니 막 싹이 돋더래. 새싹이 돋아서 손이 막 찔릴 정도라고. 여기 이 통이 뭐가 뭘까요? 이런 식당은 식자재가 되게 생명이거든요.
Gonna film for just three minutes, if it's okay with you. Do what? She's gonna film.
Oh, Just for me, if you don't mind.
sure. Three minutes? Yeah.
Thank you so much. Where are you from?
Uh, California.
Oh, I'm from California. Where at?
Uh, San Diego.
Oh, I'm from Irvine.
Oh, okay.
Ah, are you visiting? You visiting Korea first time?
Um, yes, for me, not for him.
Oh, okay. Wow. How did you guys find this restaurant?
Michelin guy.
This is very, very, this is one of my favorite Michelin restaurant in the world.
Really?
Uh-huh. I love it.
Oh, it's exciting.
Yeah, enjoy your meal.
Thank
Thank you. 제가 오늘 너무너무 귀한 손님들 모시고 왔으니까 오늘 제일 잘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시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저께 전에 좀 모자르다 그래서 제가 그린박스 왕창 보냈는데 이상한 통 쓰지 마세요, 이제.
예, 어저께. 아, 받았어요.
<laughs> 알았죠? 잘 지냈어요?
너무 잘 지냈어요.
피, 피부가 더 좋아진 것 같아.
어,
왜 피곤해? 잠을? 나도 지금 하루에 세네 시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또 귀한 손님들을 모시고 왔죠. 여기 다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음.
자주 오겠습니다.
아, 알러지 따로 없으시죠?
네.
근데 이거 박스 엄청 보내주셔가지고.
아니, 저번에 왔더니 모자라서 이상한 통 쓰고 있길래 다 갈아야지 어떻게 이런 급에서 이상한 통을 써요. <laughs> 대표님은 우리 거를 한, 한 오, 육 년 전부터 쓰셨나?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어쨌든 하여튼 한 두 분 덕분에 너무 많이 도움받고
아닙니다.
건강한 음식을 좋은 사람들이랑 먹을 때 제일 행복하죠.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는 거 혼자 먹어 사실은 미안했어.
저도 맛있는 거 먹었어요.
<laughs> 다행이네.
오늘 만나신 손님들은 비즈니스적인 만남이었을까요?
음. 음, 맞아요. 그 수출 스터디 모임 분들이고, 방금 계신 분이 카일리라는 카일리 박스를 만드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해외 수출을 많이 하시면서 수출 스터디 모임을 해서 서로 정말 그냥 조건 없이 도움되는 수출 업체들 연결해주고 도와주고, 어떠한 뭐 커미션을 받고 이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아는 업체들 연결해주면서 수출 노하우 알려주고 좋은 업체들 발굴해서 연결해주고 서로 이제 장점들을 한 달에 한 번 모임인데, 어, 모일 때마다 자기가 잘하는 분야를 되게 공유해주고 가르쳐주고 그런 모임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나를, 나의, 나를 스레드에 입성하게 해준 분. 요즘 스레드 되게 열심히 하고 있잖아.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되게 이렇게 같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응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되게 힘이 되는 것 같아. 음.